안녕하세요. 개구티비 패닉입니다. 종목 점검에 앞서 또 다른 컨텐츠의 계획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컨텐츠를 진행하는 이유는 우선 추천할 종목이 없으면 없는 대로 넘어갈지언정 추천 종목을 대충 준비해서 구독자분들로 하여금 실망을 드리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 스스로 추천 종목의 책임감을 갖기 위함입니다. 현재 저는 두 개의 계좌를 이용을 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중 한 개의 계좌를 내일부터 오픈을 하고 보유 종목과 수익률을 공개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매매되는 종목일 텐데요. 매매되는 종목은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 위주로 어, 진행을 할 겁니다. 어, 지금 현재 이 계좌, 이 계좌에는 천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한 개에서 세 개 정도의 종목을 집중적으로 공략할 계획인데요. 어, 우선 오늘, 오늘, 음, 이 계좌에는 이제 기존에 솔리드, 그 다음에 스튜디오 드래곤이 이제 보유했던 그 계좌인데, 오늘, 어제 오늘 이제 장이 좀 안 좋았죠. 그래서 매도를 했고요. 네. 그리고 오늘 OCI, 초록뱀, 한화시스템. 자, 오씨아이는 오늘 추천드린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한화시스템은 오늘 추천, 이제 오늘 히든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고요. 자, 초록뱀은 기존에 추천드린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 종목을 오늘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자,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매수된 종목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어느 시점에 매수를 했고, 어, 이렇게 전략을 세울 거다라는 것을 앞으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우선 먼저 맛보기를 한번 오씨아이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사실 오씨아이는 우리가 음, 다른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오씨아이는 사실 오늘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간대는 맞았어요. 그죠? 네, 맞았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요 이십일선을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모습이 나오고 그거 보인 이후에 매수를 하자고. 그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맞습니다.
자, 보시면 근데 저는 이제 육만 팔천삼백 원 근처에, 그죠? 한 이십일선 근처에요. 그죠? 이 근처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 진행한 이유는, 자, 요때 한번 지지를 만들고 살짝 올라오는 틈이 있었어요. 네. 이 틈이 있어서 어차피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거나 또는 이십일선 이탈을 하게 되면은 손절할 생각으로 이 근처에서 조금씩 모아 갔었던 거겁니다. 네. 이 근처에서 조금씩 모아 갔고, 이제 오늘 뭐 채, 종가는 최저점, 저점으로 해서 종가를 마무리했죠. 그리고 저는 우선 일부분 매수를 해서 육천팔백삼십 원, 삼백 원, 육만 팔천삼백 원, 그죠? 이 근처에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물론 일부분은 손절을 했어요. 음, 날짜가 되는, 네. 반을 갖고 있는 반은 던졌습니다. 네, 종가에. 내일 또 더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물량을 덜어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량을 덜어내고 반은, 그리고 반은 현재 갖고 있는 상태고요. 내일 만약에 음, 오늘 미국 증시에 따라서 미국 증시가 괜찮다고 하면, 어, 이제 내일 이제 물론 미국 증시가 괜찮더라도 이제 오씨아이가 어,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있겠지만 제가 어저께 여러분들한테 요걸 말씀드렸어요. 내일부터 제주도에서 전기차 엑스포가 있다고. 그죠? 구일날은 에너지와 기후변화 뭐 워크숍 있다고 했죠. 그린 뉴딜 관련돼서, 그죠? 뭐 탄, 탄소 배출권이라든지 이런 거 관련 종목들이 오늘 사실 조금씩 움직였어요. 소수 관련, 수소차 관련해서도, 그죠? 어, 그리고 뭐 오씨아이는 태양광 관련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이슈에 의해서 반응이 나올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이 되어서 우선은 반만 들고 간 거고요. 만약에 뭐 이제 더 내려오게 되면 요 이제 사십일선 육만 육천 원, 육만 오천 원 후반대에 이제 만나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 이제 하락하는 여부에 따라서 다시 전량 매도를 하고 밑에서 잡아갈지는 내일 상황에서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우선은 큰 하락이 바로 나오면 갖고 있는 물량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할 것 같고요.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게 되면 물량을 덜어낼 것 같아요. 아니면은 전량 물량을 매도를 하고 이 밑에 근방에서 매 이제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면 그때 다시 들어가는, 그렇게 해서 오씨아이는 가져갈 거고요. 자, 초록뱀을 매수한 이유는 여러분 딴 거 없습니다. 지금 현재 저점, 거의 저점 근처였다고 저는 판단이 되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펜트하우스, 네, 시청률이 이제 이십 퍼센트 넘을 거, 넘어갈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제 핵 반영을 했기 때문에 내일쯤 아마 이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기관은 계속 사주고 있습니다. 왜, 그죠? 금융투자 쪽도 계속 사주고 있고요. 네, 지금 현재는 바닥이고요. 바닥인데 만약에 이 종목이 음, 이천 원 선, 이천 원, 이천백 원이네요. 이천십 원이네요. 네, 이천십 원을 만약 깬다고 하면 우선은 저는 손절을 할 겁니다. 네, 그럼 이 밑에까지도 열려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가 갖고 있는 편단에서 여기 안에서는 뭐 한 삼 퍼센트, 그죠? 마이너스 삼 퍼센트 선 움직이기 때문에, 음, 이 정도는 버틸만 하고요. 그리고 중간에서는 뭐 어쨌든 좀 더 추가적으로 해서 평단 낮출 수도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지켜볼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제가 그냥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왜? 수급이. 네. 오늘 아침에도 사실, 음, 살짝 눌린 걸 이제 보긴 했는데 더 눌릴 거라고 생각이 되었는데 수급이 갑자기 많이 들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지금 기존에 갖고 있던, 네, 팔 일날 솔리드 스튜디오 드래곤을 올 전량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그 물량으로 해서 분할 이제 우선 한화 시스템에, 어, 우선은 매수가 일 차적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일 차적으로 들어간 게 이제 오백 주 정도 들어간 거고요. 네. 평단은 만 이천사백 원에 들어갔네요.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세 개 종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시간 외에서도 상승이 나왔고요. 오씨아이도 시간 외에서는 사백 원이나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현재 뭐 흐름, 이제 미국 장만 흐름이 괜찮게 끝난다고 하면, 네, 이제 이틀 정도 우리가 얘 같은 경우 사 일 정도 조정이 나왔네요. 오씨아이는. 네. 뭐 반등 정도는 기대해 보지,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그런 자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어쨌든 세 개 종목을 매수를 했고요. 앞으로 제가 매수한 종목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리뷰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물론 이건 있어요. 제가 이제 여기 계좌에 금액이 원래는 천만 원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어쨌든 시월 달부터 그냥 이 종목은 뭐 보유하고 뭐 단기적으로 한, 하려고 했던 그런 계좌가 아니고 스윙적으로 해서 하려고 했던 계좌이다 보니까 지금 우선은 천사백까지, 네, 천, 거의 천오백까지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네. 시월 달부터 해서, 그죠? 네. 이렇게 지금 맞춰놓은 상태고요. 이제 이걸로 해서 계속 불려가고 그걸 같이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 정도 금액선이면은 저는 이제 한두 개 정도 집중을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또 다른 컨텐츠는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자, 이제 추천드린 종목 흐름 먼저 짚어볼게요.
어, 우선은 앞서 뭐 한화시스템을 말씀드렸으니까, 네, 요거는 어, 오일선, 그러니까 이 종목을 매수하신 분들은 어디 목표가 어디까지 설정하지? 이게 걱정이신 분들은 사실 오일선 그냥 깨, 이제 이렇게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 하면 그냥 매도를 하셔도 되고요. 네, 음봉, 그죠? 음봉으로 상승이 아니고 하락 음봉이 나왔을 때 이렇게 매도하는 방법도 좋고요. 또는 음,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 다음, 그 다음, 그죠? 종가가 전일 종가랑 비슷하거나 하락했을 때, 얘처럼 하락했을 때 이렇게 부담 없이 어, 매도, 매도를 하셔도 되고요. 또는, 또는 일부분만 매도를 하고 가져가셔도 되는 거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어, 우선은 집중 투자다 보니까 저걸 이제 한 개 종목을 계속 가져갈 생각은 없습니다. 네. 최대한 수익을 많이 내고 그 다음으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으로 바로바로 갈아탈 예정이에요. 네. 어, 그리고 오늘 위직 스튜디오가 어, 괜찮았죠? 이게 보면 여기서 한번 레벨업, 여기서 한번 레벨업, 이제 레벨업 사백 원대에서 레벨업 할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움직임이. 오늘 시장이 그죠? 안 좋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빨간색으로 마무리했던 종목들은 그래도 시장 대비 강한 종목이다 라고 보여지면, 보여집니다. 네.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세원, 그죠? 세원은 여러분 수소차, 전기차 관련주예요. 네. 오늘 움직임 괜찮았어요. 장중에는. 근데 이제 마, 막판에야 좀 약간 내려왔지만 계속 이제 오 일차인가요, 우리가? 네. 저도 오늘 매수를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평단은 한 사천삼백 원 미만으로 우선 맞췄고요. 네, 이제 오십 퍼센트 다 진행을 했는데 이 종목은 계속 보시고요. 자, 그게 있어요. 이게 얘가 어쨌든 내일 이슈가 있잖아요. 그죠? 십 일까지, 십 일까지 하기 때문에 우선 내일이 이제 요거 에너지와 기후의 변화, 그러니까 잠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상승의 폭이. 네. 뭐 거기 잠깐 나온 거에는 뭐 흔들릴 필요는 없습니다. 네. 다음, 자, 베셀입니다. 자, 베셀도 제가 말씀드렸죠. 음, 드론, 또 이제 우리가 이제 도심 항공 관련 종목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상승이 나왔어요. 삼 퍼센트 이상. 그죠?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이라고 하면, 어, 삼 퍼센트, 못해도 이 퍼센트 이상은 수익이 났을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우선 수익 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네. 자, 어쨌든 베셀도 사실 지금 현재는 모아가도 되는 그런 자리이다만, 자리이지만, 어, 이제 좀 그게 있어요. 제가 어저께는 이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부분을 좀 지울게요. 여기 육십일 선을 이탈을 하게 되면, 어, 삼천오백오십 원 밑으로는, 어, 짧게 끊고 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굳이 밑에까지 내려왔는데 주구장창 갖고 있는 거는 부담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천오백오십 원은 손절 라인을 잡고 요 이십일선, 이십일선 내 위에서, 그쵸? 삼천육백오십 원 요 사이에서는 매수해 가도 되는 그런 자리다. 그죠? 근데, 근데 오늘 그게 이제 상승이 나와서, 어, 내일, 이제 내일이 아니죠. 도심 항공 자율주행은 십 일, 내일 모레부터 이제 십 일까지 이제 나오는 거니까 아마 여기에 따라서 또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을 거라고 조금 예상이 되어집니다. 네. 그리고 오씨아이입니다. 오씨아이는 앞에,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죠. 음, 지금은 사실 매수할 구간은 아니다. 그죠? 우선은 이 구간 밑에서 지켜는 봐야 된다. 또는 저처럼 매수를 하셨다면 최소한 비중을 줄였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지지하는 구간이 이 밑에서 나오는지 여부에 따라서 매수를 들어가시면 돼요. 오씨아이는 태양, 태양광 관련 종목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실적이 좋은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볼 때는 사실 이렇게 하나의 틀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의 틀로 본다는 얘기는 뭔가? 그러니까 이 전체적으로 같이 보면서 매수를 진행을 해도 된다. 그 얘기예요. 아시겠죠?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이 종목을. 자, 삼육물산 오늘 매수가 크게 나왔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 그죠? 어, 팔 퍼센트 거의 구 퍼센트 이상 가까이 수익이 나는 것 같은데요. 오늘 수익 나신 분들은 어제 오늘 그죠? 제가 어제, 어제는 좀 매수가 자제를 하지만 오늘 이제 여기 이십일선에서 반등이 나온지 여부에 따라서 매수해 가자고 말씀드렸어요. 정확하게 말아 올리는 모습이 나왔네요. 오늘 시장도 안 좋았는데. 자, 이 종목 우선 수익이 났기 때문에 제 추천 종목에서는 제외하지만, 어, 우선은 마찬가지에 오일선 이탈 또는 내일 한번 흐름이 나오면 좀 어느 정도 반 이상, 음, 물량 조절하고 가져가는 그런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자, 동화약품은 하, 좀, 아, 이 종목은 뭐 장 초반에 좀 괜찮았는데, 어, 이제 장 막판에 이 일봉을 한번 볼게요. 바로 밀었습니다. 지금 거의 오백 원 가까이 밀었네요. 지금 그죠? 어, 두 시 삼십 분 이상 이후부터 그죠? 한 사십 분 동안 딱 밀었는데요. 그냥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잘 이십일선을 잘 지지하고 있다가, 음, 밀었습니다. 사실 지수 영향을 받은 거죠. 그죠? 지수가 같이 하락을 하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개별 종목들은 다 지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러면은 마찬가지예요. 제가 오씨아이를 덜어낸 것처럼 여러분 이거 마찬가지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은 덜어내셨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덜어내시고 이제 그 밑에 지지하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거기서 추가적인 매수, 그러니까 지지하는 모습이 나왔을 때 그렇게 들어갔어야 된다. 물론 또 방법은 그거죠. 뭐 나는 보유 물량이 비중이 얼마 안 돼. 그냥 내려와도 내려오면 여기서 그냥 할래. 이러실 분들은 뭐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전략을 세웠기 때문에. 네.
지금 어쨌든 최종은 만 칠천오백 원 여기를 꼭 지켜야 된다. 여기 만 칠천오백 원은 지금 꼭 지켜야 되는 그런 자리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한번 나오게 되면 여길 깨고 내려갈 수도 있고 출렁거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무 이유 없이 정말 그냥 쭉 내려간다는 얘기는 정말 악재가 있는 거니까 그런 거는 좀 잘, 어, 보셔야 됩니다. 잘 솎아내셔야 돼요. 그, 그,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일반 개인들은 그런 악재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손절 라인을 지키셔야, 지키셔야 되는 겁니다. 네. 자, 동화약품은 지금 어쨌든 치료제, 코로나 치료제 저 이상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그때까지는 많이 흔들 것 같아요. 그걸 좀 고려하시면서 그리고 이 라인을 잘 보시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고려시멘트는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그 뭐 지루한 박스권 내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지금은 이제 이 종목을 좀 더 위에서 매도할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어요. 삼천오십 원 여기 중요하다고. 여기 무조건 안, 안착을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후성. 자, 후성 오늘 외인과 그죠? 외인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다 구천이백팔십 원은 지켜주는 모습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후성, 그리고 수소 관련 종목이기 때문에 그죠? 이슈가 계속 아직은 요, 요 부분으로 해서 음, 뭐 내일 한번 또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요. 네. 물론 저게 아니더라도 지금 현재는 많이 횡보를 하고 그죠? 옆으로 긴 모습 차트이기 때문에 사실 뭐 하락만 한 거예요. 지금 거의 물량 소화하면서 지금은 여기 라인 최소 구천 원 라인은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그리고 케이씨피드, 안랩 다 안철수 관련 종목인데 뭐 케이씨피드는 양호합니다. 그죠? 흐름. 그리고 안, 저, 안랩도 오늘 그래도 양봉으로 나와, 나와 주었네요. 그리고 프로그램 외인, 그죠? 어저께는 기관까지 매수했고요. 기관이 오늘 살짝 조금 매도를 했지만 뭐 흐름은 괜찮습니다. 네. 지금 현재 오늘 제가 말씀드렸어요. 오늘 양봉이 나오면 매수해도 된다라고 딱 안내문 딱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시초가에 좀 내려오는 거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잘하신 거예요. 네. 그리고 나머지 또 이제 어느 정도 물량 갖고 있는 거는 좀 더 참았다가, 음, 여기를 넘어가는, 또는 좀 더 확실하게 하려면은 이십에서 넘어가는 그 위에, 또는 여기 만 육천 후반대를 계속 지지하는 모습이 나올 때 이렇게 좀 더 매수를 들어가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다음 마지막 신일전자인데요. 뭐 이 종목은 딱 어저께 양봉 안 나오고 오늘은 이게 눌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오늘 십 원 십 원, 그죠? 두 호가 정도, 두 호가네요. 십 원밖에 안 떨어졌는데 지금은 눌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그 구간 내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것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육십일 선을 제가 볼 때는 지지할 것으로 보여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추천드린 종목의 흐름 먼저 짚어봤습니다. 자, 그럼 내일 추천 종목을 빠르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내일 추천 종목은 자, 미코입니다. 자, 미코가 뭐 코로나십구, 뭐 수소차, 반도체 이렇게 있는데, 코로나 관련 종목은 요 이제 미코의 바, 이제 자회사 미코, 미코바 바이오메드가 이제 그런, 그런 이제 코로나십구 관련 종목 이제 진단키트 요쪽이다 보니까 저게 지금 세트로 잡힌 것 같은데요. 실질적으로 얘는 음, 코로나 관련보다는 수소 테마로 좀 엮여 있습니다. 연료, 그죠? 연료전지를 지금 생산하는 업체인데, 요새 이제 물적 분할 관련된 이슈가 시월 달부터 있어서 그로 인해서 주가는 사실 구월 달부터, 구월 달 고가 이후부터 지금 거의 몇 달인가요? 십, 십이, 십이, 세 달을 하락을 했습니다. 어, 세 달 정도면 많이 눌렀네요. 네. 자, 일봉도, 자, 이제 일봉을 먼저 보시면, 이제 쌍바닥을 어저께 찍었어요. 네. 보이시죠? 쌍바닥 어제 찍었고요. 그리고 주봉을 한번 볼까요? 음, 좀. 자, 지봉, 주봉도 이제 요 제가, 제가 말씀드린 항상 제 패닉선 사십일선 근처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도 이제 하나, 둘, 셋, 삼, 석 달 누르고 지금 현재 여기 만 삼천 원 부근에서는 계속 이제 꼬리를 물고 있는 게 때문에 여기만 잘 지키면, 그죠? 여기만 잘 지키면 이제 반등은 나온다. 그리고 매수세를 한번 볼까요? 자, 정확하게 기간만, 개인만 팔고 있죠? 네, 개인만 팔고 있습니다. 네, 얼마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솔랑 파네요. 네, 물론 시장이 안 좋으니까 팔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게 팔기 위해서 유도를 한 거고요. 메이저들은. 음, 어쩔 수 없습니다. 개인들은. 자, 지금은 딱 매수하기 좋은 자리다. 그리고 실적도 한번 볼까요? 자, 실적을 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 분기, 자, 이 분기 때도 괜찮았고요. 자, 삼 분기 때 보시면 지난 대비 삼 분기 때도 보이시죠? 네, 많이 좋아졌고요. 자, 연간으로 볼 때도 추정치지만 아마 더 작년 대비 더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네, 지금 주가는 지금 현재 오늘 올해가 뭐 상승을 많이 했다고 하지만 전체 흐름상으로는 지난 구월달에 비해서는 많이 지금 그죠 하락을 많이 한 상태예요. 고가 대비 지금 어후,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어, 이제는 만 사천 원, 그죠? 만 사천 원 부분만 못해도 만 삼천, 그죠? 중반 여기만 지켜주면 모아갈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제 매수가를 정해 드릴게요. 매수가를 정해 드리는데, 자, 이제 앞으로 손절가를 같이 정해 드릴 겁니다. 그럼 손절가는 무조건 기계적으로 지켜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음. 자, 이 종목 손절가는 어저께 저점이 만 삼천삼백오십 원으로 손절가를 잡아 드릴 겁니다. 그리고 타이트하게 우선은 저는 오늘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만 사천오십 원, 만 삼천삼백오십 원에서 만 사천오십 원 요 사이로 해서 매수가를 잡아 드릴 건데요. 근데 이건 있어서 약간 살짝 내일 뭐 살짝 상승을 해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락이 나오면 쉬워요. 하락이 나오면 좀 내려갔다가 어느 선에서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고 말아 올리죠. 그럼 거기에 그냥 같이 들어가시면 돼요, 우선. 그런데 상승이 나오게 되면 우선은 뭐 한 호가 두 호가 정도는 살짝 당, 뭐 살짝 담글 수는 있겠죠. 있는데 뭐 확인을 하실 분들은 어쨌든 어제 오늘 모았던 매도 물량이 내일 상승이 나오게 되면 사실 매도 물량 상승이 나오게 되면 매수 물량이 어제 오늘 매수 물량이 내일 상승이 나오게 되면 매도 물량이 나옵니다. 그러면 살짝 눌릴 거예요. 그럼 그 눌렸을 때를 잡으시면 되는데, 이제 그 눌림이 이 위에 오늘 종가보다 위에 있을 때 눌렸냐, 또는 오늘 종가 몸통에서 이제 오늘 캔들 몸통에서 눌리느냐, 아니면 그 밑에서 눌리냐, 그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좀 잘 포착을 하셔야 돼요. 네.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일봉을 보면서, 분봉을 보면서, 일봉이 아니고 분봉을 보면서 좀 매일 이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주식을 할 거면은. 네. 이 종목 말고도 다른 종목도 매일 보시면은 아마 이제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조금. 음. 그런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무작정 하실 분들은, 네, 그럼 무작정 여기서 하는 거죠. 그냥. 그죠? 분봉 안 보고. 대신 그러면 이건 있어요. 분봉 안 보고 하실 분들은 이 캔들이 이제 내려오다가 어느 순간 살짝 꼬리를 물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그냥 하시면 돼요. 분할로. 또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네, 하시면 돼요. 며칠, 뭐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나눠서.
대신 손절가는 지켜서 매수를 한다. 아시겠죠? 네. 자, 오늘 제 매매 영상이 여러분 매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